하나야, 머리를 굴려보자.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
저기요, 혼자 그거 생각하시고 말로 하지 마세요. 어, 뭐야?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
야, 이 개새끼야!
지난 이야기.
대기표를 뽑는 기계가 <laughs> 고장났네. 어쩔 수 없지. 하나 안 나오게 직접 가서 물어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안내할게. 자, 해. 남겨. <laughs> 뭐해?
저기요.
네, 받았어.
방문 중이다.
방문증이다. 가자. 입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읽어.
위로 가려면 엘리베이터 타야 하는데 가장 가까운 층에 엘리베이터 부르면 될 것 같아.
부른 건가?
2층, 1층. 오, 내려왔다.
와.
아, 이야.
가자. 와, 진짜 잘 만들었어. 아, 뭐야. 야, 면접관 있다.
야, 저 그냥 담배 하나 피우고 들어갈까?
아, 그럴까?
<laughs> 그럴까?
좋지.
담피? 와우. 여긴가? 들어가 보자. 아, 근데 자기가 뭐 오진다, 이거. 야, 현재 바톤 터치해줘.
기다리다 호명되면 들어가면 되는구나. 지금이 58분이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담배 하나 피자.
하...
호명되면 들어가라는데?
와, 너 차라.
들어가. 이 아저씨, 들어오세요.
이현아 씨, 아, <laughs> 뭐야.
생각보다
빨리 부르네.
뭐야?
면접실로 들어가 보자.
오, 야, 깡패.
이 아저씨, 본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안내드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복잡한 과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창의성을 요하는 편입니다. 면접 시간은 5분 정도고요. 저희가 질문을 딱 하나 드릴 겁니다. 그 질문에 5분 동안 답을 생각하시고 답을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했습니다.
뭐야?
좋습니다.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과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지금부터 5분 동안 생각하시고 답하시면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색? 내가 좋아하는 색은 하늘색인데. 이거는 그냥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 합당한 이유를 생각해내야 해. 하나야, 머리를 굴려보자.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
저기요, 혼자 그거 생각하시고 말로 하지 마세요. 어, 뭐야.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야, 이 개새끼야!
네? 아, 네.
한참 지난 후.
아씨,
면접은 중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할 것 같네요. 예나씨, 오늘 면접 진행은 좀 힘들 것 같고 다음에 따로 연락 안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가보시면 됩니다.
여기 무슨 깡패 면접 보는 데 아니야?
그니까
여기 사람들이 무섭게 생겼어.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방에서 누가 들어와서 이 모습을 보고 다시 나가면 무슨 생각이 들까?
어허.
우리의 모습을 보고.
맞겠지? 내려가는 게? 내 엘리베이터가 안 되면은
와우.
너 어디 갔어?
여기 엘리베이터. 어, 뭐야?
뭐야, 바로 내려왔어.
일단 내려왔는데 약속한 6시까지는 시간이 남네. 그동안 상가단지나 가서 미리 둘러보고 있어야지.
따로 지급해드린 지도를 가지고 상가단지로 가보세요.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내는 거 아니야 이제?
몰래 왜 때려?
야, 야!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아, 이게 지도인가?
아까 뭐야?
아, 여기 우리 뜬다, 여기.
상가단지가 어디야? 한번.
아니, 우리 지도 어딨어?
그냥 저기 앞에가 상가단지 아닐까? 그냥 가보자.
일단 가봐? 일단 알겠어.